근데 이게 약간 이제 여자친구들은 체지방 들으면 놀라긴 하더라. 저 체지방 14, 15 나오거든요.
진짜 적은 거 아니야?
뭐 조금 건강한 정도?
엄청 적은 건데?
나 체질량 20인데?
몇?
20%가 체질량이 그건데? <laughs> 그건 진짜 운동 좀 해라라니. 왜? 난 잘 살아, 건강해. 나 지금 심뇌혈관 질환 위험평가 나이 23세야.
아,
0.2%라고.
<laughs> 몸무게는 59kg인데 체지방이 20이 나오는 거면, 그러니까 저 사람은 뼈랑 살로 이루어져 있나?
나 존나 건강해 지금.
장기가 없나?
사람은 다 뼈와 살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.
그러게.
그러니까 이제 뭔가 내장이 없는.
아, 인체에 뭐 하나가 결여된 거야.
<laughs> 결여가 아니라.
저희 두 분이 이게 피지컬이 그래서 그런 거지 저 같은 사람도 세상에 존재할 수 있고요.
아, 근데 감자님 피지컬 좋더라고.
피지컬 안 좋아요. 뭐가 좋다는 거야?
제 옆에 서서 한번 비교해볼까요?
진짜 농담 안 하고 진심 펀치로 강혜원 두 대면 기절시킬 수 있을 것 같아.
그러니까 왜 때릴라 하는 거야?
<laughs>
이게 이상한 이게, 예, 죄송한데 이게 제가 펀치머신이 아니에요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제가 맞으면 뭐 삐비비비비비 이러지 않아요.
<laughs>
제가.
누가 더 센지, 누가 더 센지 한번.
아, 야, 얘가 세다.
그러니까.
얘, 너 최고. 너 1등, 너 1등, 얘가 1등.
나는 오른쪽 어깨, 감자님 왼쪽 어깨에다가 이제 점수판.
동시에 했었을 때 이제.
그대로 이제 그 유아 프레스 알죠? 띵 하면서 이제 집어내는.
<laughs> 아, 때리면 안
진짜 저 사람 때리면 부러질 것 같아서 못 때리겠어요. 역시 남자들이란 옆 사람의 종아리를 로킥으로 부러뜨릴 수 있는지 각을 재는 동물이라더니. 가끔 가다가 되게 다리가 얇으신 여성분들을 보면 꼭 그런 애들 하나씩 있잖아요. 막 저건 진짜 딱밤 쳐도 부러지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애들 꼭 있지 않아?
자면 부러질까?
근데 강혜원이 그런 느낌이야.
아, 근데
때리시면 안 되는 게 이게 그게 있어요. 자, 마른 사람은 그냥 걷는 것도 힘들어해요. 가끔 휘청거려.
그냥 걷다가 이제 그럼 쓰러지고 그러는 거예요?
그거는 이제 지병이긴 하지만 아무튼 뭐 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. 약간 걸을 때 균형이 약간 기우뚱할 때가 있어. 그래서 예, 그 안 차도 알아서 넘어져요.
그냥 걷는데 뛰는 것도 아니고. 그냥 평지인데 진짜.
예, 평지에서 균형 감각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내 위에 몸을 못 받치는 거지 이제.
헬륨 풍선처럼.
아 진짜, 아 진짜 진지하게 빈혈 아니야 그거?
아, 근데 난 지병이 있어 애초에.
지병이 있어요?
그 지병도 있는데 그냥 일단 지병이고 나발이고 기둥이 얇으니까 이제 하층 공사가 제대로 안 돼 이게.
아 어쨌든 그런 느낌.
결국에 코어 문제다.
그치 그치.